자, 경찰대 사 번 보겠습니다. 경, 이십, 이십오 학년도 경찰대 사 번 보겠습니다. 엠엔이 뭡니까? 사십 이하의 자연수다. 그죠? 사십보다 적거나 같다는 거죠. 사십 이하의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 자, 이, 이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상이 몇 개 있느냐, 그죠? 자, 이거는 뭡니까? 로그 이로 통일해야 되겠죠. 이걸 로그 이로 통일하면은, 이걸 로그 이로 통일하면은, 제 마이너스 이에 로그 이의 m, 그 다음에 뭡니까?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다 해서 플러스 돼버리고, 로그 이에 사엠 플러스 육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이건 뭡니까? 또 같이 합쳐주면은 로그 이의 m에 마이너스 이승에다가 사엠 플러스 육 이렇게 되어 되겠죠. 근데 이게 자연수 k가 되려면 뭡니까? 자연수 k가 되려면, 자연수 모양이 되려면 이게 뭐가 돼야 됩니까? m의 마이너스 이에 자, 사엔 이것도 이를 이미 끄집어내 버리면 이가 앞으로 오고 이엠 플러스 삼에다가 뭡니까? 이게 이의 k승이 돼야 되는 거죠. 얘가 이의 k승이 돼야 k가 돼주는 거죠. 자, 그럼 뭡니까? 이로 나눠주면은, 이걸 나눠주면은 엠 마이너스 이, 이엠 플러스 삼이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자, 비교해보면 뭡니까? 얘는 이의 배수로 가는 무조건 짝수죠. 짝수고, 얘는 홀수죠. n이 뭘, n이 어떤 값이 오든 간에 항상 홀수죠. 자, 뭡니까? 이게 m의 제곱분의 일, m의 제곱분의 일이니까 m의 제곱분의 일과 홀수, 홀수가 곱해져서 짝수가 되려면 뭡니까? 이게 가능한 게 뭐 있어요? 지금 저 홀수, 홀수 오면 뭡니까? 홀수 되죠. 이게, 이게 홀수가 얼마 안 되고 홀수가 와야 되는데 제곱해서 홀수분 이걸 바꿔 쓰면은 뭡니까? m m 제곱분의 일 곱하기 홀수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홀수 홀수에서 여기 홀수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럼 뭐 홀수분의 일 올 수 있는 게 뭡니까 이게? 자, 가능한 게 이건 홀수고 가능한 게 일 되는 수밖에 없죠. 곱해져 갖고 곱해져 갖고 일 되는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k가 일 돼서 여기 이 전체가 일 되는 수밖에 없다. 그죠? 짝수 중에서는 뭡니까? 이 짝수가 될 수가 없죠. 홀수에다가 이걸 뭡니까? 짝수를 곱하면은 짝수가 되는데 이게 제곱분의 일이 짝수 되는 게 뭡니까? 있어도 이게 뭡니까? 지워지지를 않죠. 지워지려면 같은 이게 홀수 모양이 와야, 얘가 홀수 모양이 와야 지워지는 자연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지금 이 여기서 같이 산뜻하게 지워지고 일 되는 수밖에 없다. 그죠? 자, 그래서 자, 홀수가 가능한 게 뭡니까? 이게 홀수 가능한 게 제곱해서 지워지는 게 여기도 제곱 홀수면서 여기 구죠? 제일 가까운 게 일, 여기 일, 이, 칠 해봐야 제곱하고 안 되니까 구니까 이게 뭐면 m이 자, m이 삼일 때 한번 되는 거죠. n이 구, n이 구가 되려면 뭡니까? n이 구가 되면 n이 육이죠. 자, n이 육이고 구, n이 육이고 구 되는 수밖에 없다. 그죠? 그래서 구일 때 삼, 삼 제곱해서 한 일 되는 요 한 쌍이 나타나는 거죠. 엠엔의 제곱, 엠엔의 쌍이 최초로 나타나는 게 한 쌍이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뭡니까? 계속 가서 지금 n이, 엠엔이, 엠엔이 사십 이하의 수니까 만약 n이 사십이면 어떻게 됩니까? 사십이면 팔십삼이죠. 팔십삼은 제곱수가 아니고 그 바로 앞에 뭡니까? 바로 앞에 팔십일이 있죠. 팔십일이 되려면 뭡니까? n이 뭐가 돼요? n이 n이 삼십구면 뭡니까? 삼십구면은 사십팔에서, 그죠? n이 삼십구면은 두 배 하면은 칠, 칠십팔에서 삼을 대주면은 팔십일이 되는 거죠. 이때 여기 끝이죠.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뭡니까? 구고, 그 다음에 되는 게 뭡니까? 이게 이십오면 이십오 되나? 이십오면 뭡니까? 이십오면 이십오면 뭡니까? 이십오면 n이 얼마일 때입니까? n이 십, 십일이죠. 십일이면 n이 십일이면 이십오가 되고 n이 뭐 m이 오일 때, 그죠? m이 오일 때 가능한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요새 뭡니까? 이게 m이 또 뭡니까? 이게 칠일 때, 칠, 칠, 사십구일 때 뭡니까? 이게 사십구 되려면 뭡니까? 이게 십, 십칠, n이 뭡니까? n이 이제 사십구 되려면은 칠, 칠, 사십구 되려면 이게 뭡니까? 이게 이십, 이십삼, 이십삼, 그죠? 이십삼이면 사십육에서 사십구죠. 이십삼, 이십삼일 때 한 번 되는 거죠. 이십삼일 때 한 번 되고, 그 다음에 다죠. 여기 사십구, 사십육, 사십구. 그 다음에 없죠. 여기 칠 다음에 팔, 육십사는 안 되죠. 육십사는 뭡니까? 이게 육십사면 뭡니까? 이게 육십사가 될 수가 없죠. 이게 홀수니까. 육십사가 생각나는데 육십사는 될 수가 없어요. 짝수, 홀수만 됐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한 거는 뭡니까? 자, 개수만 찾으면 되는데, 자, 이렇게 한 쌍, 자, M 오, 십일, 자, N 삼, 육, 오, 십일, 칠, 그 다음에 N 삼십구, 그 다음에 M 구, 그죠? 구, 구와 삼십구 해서 하나, 둘, 셋, 넷, 네 쌍반 가능하는. 그러니까 원리가 지금 곱해서 짝수 되는, 짝수 중에서 <laughs> 여기 뭐 이 폼이 짝수도 되고 홀수도 되는 거는 딱 일밖에 없죠. 그죠? 홀수밖에 없다. 그죠? 홀수 돼야 되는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분, 약분해서 홀수 되려면 홀수는 일밖에 없다. 그죠? 그래서 요 네 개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 일 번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